딱.
No! Oh.
아하! 아니 그러니까 후레쉬를 왜 키고 다녀? 어? 뭐야? 보답으로는 사랑이 가득한 세보. 아,
한 대 맞음 나.
야, 뒤에서 두 명 더 왔어. 뒤에 두 명 더 왔어. 두 명 더 왔어.
나 죽을 듯.
아, 죽을 듯. 친구 많음. 친구 존나 많음. 리볼버 하나 다운.
나 못 도와줌.
하나 더 안 돼.
나 피 삼십임.
아, 맞아. 아, 막발. 이거 맞추면 이기고. 이김.
Last one임?
어, last one.
예. 내 머리 위에 있음.
피 몇임?
몰름. 글로 push감. 한 대 맞춤.
세 대? 다운?
한 대 맞춤. Nice!
야! Super hard carry!
이 새끼 씨. Off mic로 나한테 주댕이 개 털었는데 죽음.
하나 더, 하나 더.
아, 하나 더. 아, 나 속공 맞음? 나 죽을 듯? 나 heal해야 됨?
하나 다운? 어.
<clears throat> 나 한 대 맞으면 죽거든?
아, 나 머리 맞았어. 한 대?
나 피가 삼십칠이야.
에어 다운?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What the fuck? 아, 집 가야 돼, 집 가야 돼. 나 피 없어. 총알도 없어.
힘들어가지고.
어, 선물.
야, 어디서 났냐?
나 하나만 줘.
넣어놓을게. 첫 번째 상자. 어, 야!
어, 어, 잠깐만. 이건 가야지.
응, 하나 다운.
하나 더 다운.
나 우측 벌린다.
나 간다, 나 집에. 나 엠파 두 개 먹었어.
하나 더 다운.
야, 싸, 싸워, 싸워. 하나, 두 대.
하나, 방금 리볼버 앞에 다운이야?
어? 맞아, 우리 팀 어딨어?
나 거의 다 왔어.
다운, 다운, 톰슨도 다운.
나이스.
음, 굿, 굿, 굿.
톰슨 내가 빨게. 위치 봤어.
뭐임?
이거 옷 좀 빨아봐. 한 칸 있는 사람들.
얘네 우리가 잡았던 애들이야.
밖에서 쫓아왔네.
와! 갈갈이 알았어!
야, 여기 반소, 반소랑.
나 죽음.
아, 다운.
네네. 반수 네대. 형 푸시해줘.
아, 나 못해.
얘 힐.
힐.
아, 오케이. 형 쪽으로 간다. 예, 형 쪽으로 가.
보고 있어. 나 당장? 내 위에 올라오는 거 좀 잡아줘.
어, 나 트레이드. 아.
나 힐.
너, 나오가, 아, 정면? 아, 나 헤드 맞았어. 기다려봐.
나, 나, 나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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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어.
엠빠 다운.
트리플 헤드, 컷. <clears throat> 음.
옥상 올라올 거야, 이제?
올랐다, 이미 올랐어. 에케 같아? 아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 다운, 다운, 다운. 아, 이 새끼 또 기어갔어.
아, 나왔다. 집 나, 집에 나왔어. 귀여워. 나 장전, 나 장전.
아, 아, 장전 중인데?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아, 이거 엠파 시체가 어디 간지 모르겠다. 아, 여기다, 여기다. 찾았다, 찾았다. 앞에 후레쉬 보여? 야, 뭐야?
밑에, 나 봤어, 얘. 하나 죽었다. 얘 이렇게.
못 죽인 것 같은데?
죽였어, 죽였어.
야, 집 뒤 하나 더 있다. 봤어. 잡은 것 같아. 엠파 하나 먹었어.
응.
어.
아, 나 죽었다, 형.
개, 개땅, 개땅.
홈즈한테. 나 죽었어, 근데. 걔 앞에 원신 있었어.
하나 왔다?
앞에 뭐 하나 있다. 내가 가볼게. 하나 더 있다.
아, 나 죽었어.
먹었어?
어, 먹었어.
못 때렸어. 형, 진짜 빼? 나 안 죽었어? 헤드몸?
잡아, 잡았어. 잡아, 잡아, 잡았어.
나이스. 저거 먹고 난 들어가자. 홈즈 위치 확인했고.
아이씨. 입구댕이 가봐.
아, 아래층에 이거 층간소음 위에서 낼 수 있는 거야. 아래서 못 내.
음.
왜 까불어?
Oh, your profile's private.
뭐라는겨? 아, 한국말로 해, 임마! 뭐라는겨?
I mean, wow.
I've just got one question, but why cheat on a video game?
둘이 아니.
Like, surely you're not that down bad. You have to cheat. It's literally fucking Rust on A U I, one of the shittest servers, and you're cheating your tits off.
아우, 야, 주변 껴봐 한번. 달라? 밖에 있던 애 다운.
음.
깜밤이야, 깜밤.
하나 점프돼 있어.
아, 안 죽었다. 이렇게 못 죽였어.
음.
잡았어. 아, 원래 대가리 바꿔 다녀야 돼. 대가리 바꾸면 안 보여가지고.
오빠 하나 잡았고.
야, 거기 많이 가. 거기. 얘 에이케이 처음에 야투경 가져왔었거든?
아, 나 더 죽었다. 지나가다 마주쳤어. 어, 빵복, 빵복. 나 그럼 그냥 나도 영- 영신으로 더 잡, 형 떨어져. 먹고 갈게.
방법? 충분히 땅 같은데? 튀겼죠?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아, 쟤 정문.
아, 작게 잡았어.
그 다음에 그 앞에 바로 한 삼백십 도 앞으로 좀만 가봐.
어, 알아.
어.
이제?
어.
빠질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. 뒤에 뒤에 라비야. 어,
아, 근데 못 봤어. 내가 입구 쪽을 짜고 있을게, 그러면.
잡았어.
이래? 메인 타워 맞을게. 메인 타워 피킹한다.
야, 볼트가 났어 얘.
볼트?
건물 건물로 옥상 좀 올라갈게.
바지기 있어? 어.
음, 메인 타워를 따야 한대. 그 계단으로 사다리로 올라와.
아, 나 죽었다, 에케한테.
아, 올...
올라가다가.
아, 손 떨려. 씨. 올라와서 템.
아다리가 너무 안 좋았어. 갈아오라고?
어, 가라. 뭐 첫.
아, 샷건들 다 달아, 다 안 달았을 거 아니야. 쟤네 집 올린 거 아니야, 지금?
아, 풀무장이 누구야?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
뭐야. 얘 지금 나와 있어?
아니, 옥상이야.
아, 없어?
풀무장 두 개야. 막 이렇게 올라가는 길을
팔 층, 팔 층짜리.
오픈인데?
아, 문 닫혀 있을 거야.
근데 아까 이 층에 셔터 있었다며 내가 봤을 때.
어!
야, 풀보다.
이렇게 이렇게.
야! 야, 들고, 너 들고 째, 들고 째, 너 들고 째. <laughs>
역시. 있을 수도 있어. 어, 형, 잠깐만, 거기야! 어, 앞에 있다.
후레쉬 보였던 거. 야!
어, 나 죽었어.
<laughs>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핑차이, 핑차이.
Oh yeah, one's coming with a water pipe.
와, 둘이 peeking했어. 나 죽었어.
아비?
Fuck you, you fucking hacker.
하나 죽였는데 하나 못 죽였어. 미안해. 어, 둘이 한꺼번에 peeking해버리네.
Kill yourself and your fucking life.
얘네 올라온다.
이렇게 잡음.
하나 더 있어.
아, 나 일단 나왔어. 빼봐봐.
아, 나 씨발 가다 죽었어. 형. 저 비용, 비용신 활쟁이 있어, 거기. 오는 길에.
내 쪽에 있다. 내 쪽에 활쟁이.
형, 형 밑에 얘 떠 있다? 내가 사운드 내게 할게. 형 밑에 떠 있다.
엠빠야, 걔? 걔 엠빠야?
올라오는 길 끊어. 어. 아니, 얘 볼트야. 아, 얘 일단 샤 샤 샤
Sit is, sit is friendly, friendly.
잡았어.
나이스.
Oh yeah, oh yeah, I'm making friendly, friendly, friendly.
형님. 나 세워줄 수 있어?
Friendly, friendly, friendly.
카를님?
Uh, another D B. Just the other D B.
야, 엠빠 또 잡음?
어, 여기.
아, 존나 웃기네.
일단 이렇게, 이렇게 두 세트 깔았고.
<laughs> 아.
라비야 하나 올라간다. 원신 하나 올라간다. 라비야. 들어갔다.